사장 생쥐를 사랑한 여자.
내 이름은 김은혜, 공공대학교 문예창작과 이 학년이다. 아빠는 이름만 대면 누구나 아는 부자이다. 근데 애석하게도 내가 아빠를 본 건 딱 두 번이다. 어렸을 땐 아빠가 나를 안고 많이 예뻐했다는데 그건 기억이 안 나서 모르겠고 조금씩 기억이 나는 건 엄마의 눈물이다. 일어나 보면 엄마는 창밖을 보며 한숨을 쉬었고 밤에 아빠가 다녀갔다는 걸 알 수 있었다. 조금씩 내 키가 크고 생리를 하고 그렇게 여자가 되어갈 때쯤 난 엄마가 왜 눈물을 흘리는지 알 수 있었다. 엄마의 눈물은 그리움이라는 것을 말이다.
은혜야, 넌 평범하게 컸으면 좋겠다. 욕심 부리지 말고 살아라.
엄마는 항상 욕심 부리지 말라고 했다. 자신처럼 되지 말라고 말이다. 엄마는 무슨 욕심을 부렸던 것일까? 난 아무 걱정 없이 이렇게 좋은데 말이다. 근데 그런 나의 생각은 철이 들면서 아빠를 만나고 백팔십 도 바뀌었다. 아빠는 이름만 대면 누구나 아는 갑부였다. 그런 아빠가 나를 막내딸이라고 이곳저곳을 데리고 다녔고 만나는 사람마다 나에게 꾸벅 인사를 했다.
따님이 사장님을 닮아서 아주 미인이십니다. 외동 따님이라 예쁘시겠어요.
그때 알았다. 아빠는 엄마가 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그리고 엄마가 눈물을 흘린 이유를 말이다. 그 사실을 알게 된 후부터 난 그리움을 없애기 위해 학교 친구들과 친해지려 노력했다. 그래서 문예 창작과를 갖고 매일매일 시를 쓰고 수필을 쓰며 외로움을 달랬다. 난 엄마처럼 살기 싫어서다. 우리 과에 아주 잘생긴 미남이 있었다. 이름은 강민철, 운동도 잘하고 미남에 좋은 차를 타고 다니는데 시도 잘 쓴다. 과에서 그를 좋아하는 여자들이 많았는데 유독이 나에게 관심을 보였다. 근데 난 그를 보며 아빠 생각을 했다. 책을 좋아하던 난 엄마의 책장에서 한 소설을 접하게 되었다. 마지막 연인이라고 하는 소설인데 원래 제목이 생쥐는 밤에 달린다 였다. 부잣집 사람들은 밑바닥 사람들을 생쥐라 부르고 천시하고 멸시한다. 근데 그런 인간들이 딸 같은 여자와 잠자리를 하고 온갖 나쁜 짓을 일삼는다. 누가 생쥐인 걸까? 난 그래서 그 소설에 나오는 주희처럼 평범한 남자를 만나고 싶었다. 근데 강민철은 아주 집요하게 나를 대시했다. 피는 못 속이는 걸까? 엄마처럼 나도 이 남자에게 조금씩 무너져가고 있는 걸 느낀다. 그렇게 내가 좋다는데 몇 번 만나보는 것도 나쁘진 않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돈 많은 사람이라고 전부 그렇지는 않겠지. 자상하고 시도 잘 쓰며 주변에서 칭찬만 듣는 사람인데 말이야. 마지막 연인에 나오는 주희의 아버지처럼 그런 생쥐는 아닐 거야. 근데 그런 나의 바램을 진짜 생쥐 같은 남자가 나타나 모두 부숴버렸다.
이천일 년 수원 인계동 공공주점.
이곳은 민철 오빠의 어머니가 운영하는 곳이다. 스물 살 여대생이 주점에는 무슨 일이냐고? 오늘은 문을 열지 않고 주점을 통째로 빌려 파티를 열기로 했다. 여자로서 행복하고 가슴 설레는 일이 무엇일까? 그건 하얀 웨딩드레스를 입는 것? 아니면 사랑하는 남자에게 프로포즈를 받는 것일 거다. 스물 살 어린 나이에 신부가 되기엔 좀 그렇고 오빠가 나에게 프로포즈를 하려고 과 친구들과 후배들을 전부 초대했다. 친구들은 마치 결혼식 하객들처럼 한껏 차려입고 와주었고 부러운 듯 나를 바라본다. 엄마는 프로포즈도 그리고 결혼식도 올리지 못했다고 했다. 너는 엄마처럼 살지 말라고 했다. 그래, 나는 엄마처럼 호적에도 오르지 못하는 후처로 살기 싫다. 내가 주인공이라는 말이다.
내가 이 대학에 온 날 밤에 나의 영혼이 따라 누웠어요. 그 영혼은 바보처럼 한 여자만을 바라보았지요. 오늘 만약 당신이 내 손을 잡지 않는다면 또 누구를 기다리나요? 세상에 그대는 하나인 것을. 그런 당신이 나를 미치게 합니다. 당신이 내 손을 놓아도 난 여기 이곳에서 기다릴 거예요.
여기저기서 박수가 터져나왔다. 그래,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나다. 오빠의 프로포즈 멘트가 끝나고 나에게 반지를 끼워줬다. 부러운 듯 쳐다보는 친구와 동생들에게 오빠와 난 손잡고 인사를 꾸벅했다.
자, 오늘은 마음껏 마셔라. 은혜 친구들은 모두 공짜야.
룸 안에서 술자리가 시작됐다. 사회를 보기로 한 친구가 준비를 하는 동안 나는 자리에 앉아 오빠와 와인을 마셨다.
정은이가 취향이 많이 바뀌었나 봐.
오빠가 끝에 앉아있는 정은이를 가리켰다.
옆에 남자 말이야, 노가다 하는 사람 같은데.
그걸 어떻게 알아?
아빠가 건설회사 이사야. 내 눈은 못 속이지. 팔 탄 거 보고 알았지.
남자는 아주 말끔하게 차려입었는데 자세히 보니 정말 팔이 많이 탔다. 그것도 왼팔만 말이다. 오빠가 슬쩍 입꼬리를 올리더니 일어나 정은이가 앉아있는 자리로 간다. 친구들 떠드는 소리 때문에 무슨 말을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돌아서서 오는 오빠가 빙긋 웃고 있다. 자리에 앉으며 내게 말했다.
맞잖아. 노가다꾼이야.
왠지 기분이 이상했다. 그 남자는 정은이의 팔을 뿌리치더니 일어나 우리에게 다가왔다. 그리곤 오빠를 보며 씩 웃었다.
내가 이 대학에 온 날 밤에 나의 영혼이 따라 누웠어요. 내가 고향에 돌아온 날 밤에 내 백골이 따라 누웠다. 윤동주가 민철 씨 시를 표절했나 봐요.
뭐지? 이 남자.
오늘 만약 당신이 내 손을 잡지 않는다면 또 누구를 기다리나요? 세상에 그대는 하나인 것을? 새로이 또 누구를 기다리나요? 세상에 둘도 아닌 당신인 것을? 이승환의 노래까지 짬뽕을 시키셨네. 당신이 과에서 시를 제일 잘 쓰신다고? 그 학교 수준을 알겠네요.
그러더니 웃으며 내게 물었다.
리차드 막스의 Right Here Waiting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그걸 번역해서 멘트로 써먹는데 전혀 눈치를 못 채시네. 그 학교는 골빈 애들만 다니나 봐요.
그리곤 다시 오빠를 보며 웃었다.
You've got me going crazy는 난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고 번역을 하셔야죠. 너 때문에 미치겠다. 라고 번역을 하시네요. 돈은 많으신데 머리엔 똥만 차셨나봐.
남자는 뒤돌아 나가며 손을 흔들었다.
미천한 놈이 양주 잘 얻어먹고 갑니다.
남자가 나가버리고 술자리는 그대로 엉망이 되었다. 뭐지? 이게 지금 뭐지? 오빠가 내 손을 잡았다.
은혜야.
나도 모르게 손을 확 뿌리쳤다. 벌떡 일어나자 친구들이 전부 놀라서 쳐다봤다.
은혜야. 잠깐만.
오빠 아니, 이 미친놈을 노려보았다. 골빈년한테 무슨 볼일이죠? 반지도 빼서 이놈 얼굴에 던져버렸다. 신부 같은 복장을 하고 밖으로 나왔다. 사람들이 하나둘 나를 쳐다보기 시작했다. 쳐다보던 말든 내 입에서는 연신 욕이 튀어나왔다. 강민철, 이게 뼈다귀 같은 새끼. 내가 저런 놈에게 넘어가다니 자존심이 상해 미치겠다. 그대로 택시를 잡아타고 신림동 오피스텔로 돌아왔다. 화가 조금씩 풀리자 나도 모르게 피식 웃음이 나온다. 너희 학교에는 골빈 애들만 다녀? 그 학교 수준을 알겠다고? 그놈 재밌는 놈일세. 전화기를 들었다. 어... 정은아, 부탁 하나만 하자. 대충 그놈의 신상은 파악했고 다시 전화기를 들었다.
어쩐 일이세요, 아가씨?
부탁 하나만 할게요. 엄마의 비서는 못하는 게 없다. 두고 보자. 오늘 아침은 순댓국을 먹었다. 속을 푸는 데는 순댓국이나 콩나물 해장국이 최고다. 이해가 안 가지. 부잣집 딸년이 주둥이는 개돼지라고? 그래, 난 어렸을 때 힘들게 살았다. 지금 내 오피스텔에 반도 안 되는 집에서 엄마랑 살았다. 하루 종일 난 작은 집에서 창밖만 쳐다보며 엄마를 기다렸다. 그러면 가끔 아이스크림이나 저녁거리를 사오셨는데 그게 나의 유일한 낙이다. 그래서 서민들이 먹는 음식이 난 더 친숙하다. 아빠는 우리를 버렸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힘들게 살았는데 어느 날 아주 좋은 차가 우리 집 앞에서 계속 머물렀고 그 후로 난 갑자기 신데렐라가 되어버렸다. 나를 보며 고개를 숙이는 사람들, 그리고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으리으리한 저택. 처음엔 적응이 안 돼서 힘들었다. 근데 한 달이 지나자 알 수 있었다. 부잣집 딸로 살아가는 방법을 말이다. 드라마에 보면 부잣집 가족들이 모두 모여 앉아 밥을 먹으며 담소를 나눈다. 아주 지랄들을 하고 있다. 난 내 방에서 처음 잤을 때가 기억이 난다. 두세 번 굴러다녀도 넓은 그야말로 공주가 자는 침대가 있다.
그리고 문을 열면 긴 복도를 지나서 드레스룸이 있고 아주 넓은 욕조가 나온다. 이건 그야말로 천국이라는 생각을 했다. 근데 지금 난 신림동 오피스텔에서 살고 있다. 다시는 그곳에 가고 싶지 않다. 그냥 지옥이다. 처음에 방 옆에 딸린 작은 식당이 도대체 무엇인가 했다. 그곳은 내가 밥 먹는 곳이고 내가 밥을 먹는 동안 곁에 있는 사람은 엄마도 아빠도 아니었다. 그냥 나를 공주처럼 받드는 사람들 뿐이었다. 두 달을 견디지 못했다. 난 아빠의 얼굴도 볼 수 없었고 정말 나를 힘들게 하는 건 오빠들이었다. 말이 좋아 오빠들이지. 그냥 개만도 못한 새끼들이다. 겉으론 우리 동생, 그러면서 뒤에선 비웃는다. 첩의 딸년이라고 애미를 닮아서 새끼가 줄줄 흐른다고. 언어 순화를 해서 그렇지. 밑구멍으로 대통령도 꼬실년이라고. 이게 무슨 콩가루 집안이냐고? 대한민국 돈 많은 놈들 아마 전부 그럴걸? 내 말이 틀리나? 아니라고 말을 못할 것이다. 오빠라는 인간들은 아빠의 또 다른 부인의 자식들이다. 엄마는 세 번째 부인이었고 그것도 나를 낳는 바람에 인정받은 것뿐이다. 딸은 나 혼자이니 말이다. 엄마를 만나서 울부짖었다. 우리 그냥 옛날처럼 살자고 그래서 신림동에 나와 사는 것이다. 돈 걱정보다 난 내 편인 사람이 필요하다. 엄마 난 그래. 나한테 고개를 숙이는 사람보다 어깨를 토닥여주는 사람이 좋아. 난 그래. 얼굴도 모르는 요리사가 해준 음식보다 엄마가 끓여준 김치찌개가 더 그리워. 난 그래. 어렸을 때 엄마를 기다리며 창밖을 바라볼 때가 더 행복해. 그때 엄마가 사다 준 돼지반은 지금도 먹고 싶어. 난 그래. 누구보다도 난 그래. 난 그냥 엄마 딸로 사랑받고 싶어. 따는 밤을 새워 우는 벌레는 부끄러운 이름을 슬퍼하는 까닭입니다. 윤동주는 왜 그렇게 고향 북간도를 그리워한 것일까? 고향으로 갈 수 없는 무슨 사정이라도 있었던 것일까? 엄마는 캐나다에 있다. 가고 싶지만 졸업을 하고 오라고 했다. 이런 지옥 같은 곳에서 단 하루도 살고 싶지 않아. 시를 읽고 있는데 계속 전화기가 운다. 누구일지 대충 짐작이 간다. 강민철이겠지. 이젠 목소리도 듣기 싫다. 근데 자동응답기에서 소리가 들렸다.
아가씨 저예요. 윤비서입니다.
Oh my God. 얼른 전화기를 들었다. 그리고 윤비서에게서 모든 사실을 알게 되었다.
낮에는 노가다를 뛰고 밤에는 공공렌터카에서 대리운전을 하며 근근히 먹고 사는 사람입니다. 근데 놀라운 건
전화를 받던 나는 입꼬리를 올렸다. 이런 인간이 나보고 골빈년이라고 했단 말이지.